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첫 경선 토론회에서 내란 범죄에 대해 대통령 사면을 금지한다는 입장을 밝혔고, 첫 경선 후보 연설에서 자신의 부족함으로 지난 대선에서 패배했고 그 패배가 국민들을 고통 속에 몰아넣었고 그 고통 속에서 더 깊이 성찰하고 더 지독하게 준비했다고 포효했습니다. 그야말로 이재명의 야성이 고스란히 녹아있는 무서운 발언인 것인데, 더 무서운 건 이재명 후보는 이미 출마 시작부터 내란 세력 궤멸 작전에 돌입했다는 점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후원회장에 5.18 당시 계엄군에 의해 오빠를 잃었고 12.3 내란 사태 때는 아들에게 엄마가 내일 아침까지 소식이 없거든 죽은 줄로 알라는 말을 남기고 국회로 가 계엄군에 맞선 김송희 씨를 임명하는 파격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에 대한 후원은 곧 독재에 저항한 민주세력 전체가 되는 것이고, 이러한 메시지는 윤석열 내란 수괴와 그 공범들에게 경선 시작부터 선전포고를 한 셈이다 이겁니다. 이어 유시민 작가 도올 선생과의 대담에서 검찰의 수사기소권 분리와 공수처의 확대 및 기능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행보에 흥미로운 점은 공약과 척결이 동시에 이루어진다는 점입니다. 이재명 후보가 국방과학연구소를 방문했을 때 국회에서 박선원 의원은 다음과 같이 기자회견을 엽니다.
오늘 저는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의 경영을 파행으로 몰아넣고 국민의 자산을 훼손시킨 강구영 카이 사장을 명예훼손죄, 업무방해죄, 위증교사죄, 업무상 배임죄로 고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그 이유 그리고 의미를 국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강구영 사장은 2022년 9월 카이 대표로 부임한 이후 비전문가 중심의 조직 개편, 그리고 부실 경영, 명백한 위법 행위로 카이의 위상과 경쟁력을 크게 훼손시켰습니다. 이는 단순 경영 실수가 아니라 국민의 자산을 침탈하고 대한민국 항공산업의 미래를 위협한 중대한 범죄입니다. 강구영 사장의 위법 행위를 뿌리뽑고 카이를 다시 국민의 자랑으로 만들겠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뜨거운 지지와 관심, 응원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내란 잔당을 발본색원하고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 당선 시 사용할 직무장소에 대한 이슈가 나오자 국회에서 부승찬 의원은 다음과 같이 밝힙니다.
무리하게 추진된 대통령실과 대통령 관저 이전은 12.3 내란의 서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대체 어떤 절실한 이유로 온갖 헌법, 법률 위반에 조 단위로 추정되는 예산을 낭비해가며 대통령 취임 전 반드시 옮겨야 했는지 우리는 여전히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대통령실을 용산으로 옮기고 본인 거주 공간을 한남동 공관촌으로 옮김으로써 김용현 전 국방장관과 사실상 24시간 함께 있는 물리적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이것이 대통령실과 관저 이전의 첫 번째 목적이자 그들의 피부로 와닿는 가장 큰 변화였을 것입니다. 공관촌에 나란히 있는 대통령 관저와 국방장관, 경호처장 관저에서는 노상원 등이 수도 없이 드나들며 계엄 모의가 이루어졌고 때로는 수방사, 특전사, 방첩사, 사령관들을 포섭하는 공간으로 활용했습니다. 무엇보다 대통령이 몇 분 안에 합참 지휘통제실로 넘어가 국방장관과 계엄사령관 등을 불러 모아 회의할 수 있는 최적의 입지였습니다. 그래서 그토록 무리하게 대통령실과 관저 이전을 감행했던 것입니다. 12.3 내란 이전까지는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무속과 풍수지리에 심취하고 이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서 천공, 건진법사, 백재건 등이 점지해준 곳으로 옮겼다고만 봤습니다. 그러나 12.3 내란 이후에는 이렇게 봅니다. 용산 대통령실 이전과 대통령 관저 이전 없이 12.3 내란은 시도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12.3 내란을 떼어놓고는 8개 이상 헌법과 법률 위반을 저지르고 결국 1조 원을 넘긴 예산을 쓰고서라도 대통령실과 관저를 용산과 한남동으로 옮겨야 했던 이유를 제대로 설명해내기가 어렵습니다. 어쩌면 무속과 12.3 내란 준비가 결합된 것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여전히 누가 어떤 과정에 따라 대통령실과 관저 이전을 결정했는지 알지 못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국민 특검을 요구합니다. 첫째, 대통령실과 대통령 관저 이전에 진상규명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특히 누가 어떤 목적으로 대통령실과 관저 이전을 결정했는지 납득할 만한 설명이 나와야 합니다. 둘째, 진상규명을 토대로 위법 행위와 예산 낭비를 철저히 밝혀내고 책임자에 대한 엄정한 법적 조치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끝으로 한덕수 대행에게 할 말이 있습니다. 대통령실 및 관저 이전과 관련된 대통령 기록물 일체에 손대지 마십시오. 한 대행이 30년 봉인되는 대통령 기록물로 지정할 경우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책임을 지게 만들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재명의 내란 궤멸 작전은 이미 진행 중인 것이며 조용히 괴멸시키라는 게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내란과 독재, 무속, 온갖 부정비리의 산실인 용산 대통령실에 일단 들어가겠다고 한 이유 역시 그 실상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려는 거 아닐까요? 그가 대통령실을 비롯해 관저까지 모두 현장을 직접 확인한다는 것 자체가 윤석열과 김건희에겐 공포 그 자체일 것입니다. 한덕수와 최상목이 자신들의 정치적 생존을 위해 미국과의 매국적 졸속 협상에 대한 우려 역시 이재명 대표가 모를 리 없었을 것이라는 것이 지난 뉴스공장에 출연한 김현종 보좌관의 그동안의 활동과 이미 30여 차례나 이재명 후보에게 보고서를 냈다는 것만으로도 명확히 확인이 됩니다.
무슨 말 좀 나누셨습니까?
우선 다시 상기시킨다는 차원에서 제가 이재명 대표를 지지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정치가 세상 만사와 다 연결이 돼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지도자는 우리나라 대통령은 그냥 유능한 게 아니라 매우 유능해야 됩니다.
지도자는.
네. 그래서 글로벌 시장, 외교, 안보, 경제, 공급망 각 분야별로 아는 게 많이 있어야 되고요. 근데 습득력이 굉장히 빠르시더라고요. 이재명 대표가.
그거는 확실합니다.
그리고 이제 열심히 살아온 사람만이 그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그때 양복 입은 글라디에이터, 이제는 담 넘은 양복 입은 글라디에이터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담 넘은. <laughs>
그래서 이재명 대표한테 지금까지 한 보고서로 보고를 한 30건 올렸어요.
아, 벌써?
예, 계속 올렸습니다. 근데 그것을 이제 다 대화식으로 해가지고 코멘트 주신 다음에 follow-up 질문들도 있고 질문도 있고 해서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재명 대표의 저서 결국 국민이 합니다에서 12월 3일 이재명 대표가 계엄 당시 미국에 대한 조치를 보면 역시 이재명이라는 감탄은 절로 나옵니다. 계엄 당시 이재명 대표는 윤석열의 비상계엄 무력화를 위해 국제사회의 여론, 특히 미국의 반응이 중요하다고 봤고 민주당의 외교력을 총동원하는데 미국 정계의 다양한 채널이 있던 지미파인 위성락 의원에게 다음과 같이 지침을 내립니다. 미국 정부의 불법 비상계엄으로 인한 한미동맹의 가치가 훼손되면 안 된다는 것을 전해주십시오. 그리고 가급적 빠른 시간 안에 비상계엄에 반대하는 명확한 논조의 미국 정부 공식 입장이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십시오. 이에 따라 위성락 의원은 당시 주한미 대사였던 골드버그와 여러 차례 의견을 교환하면서 미국 측에 설득을 했고 이는 실시간으로 이재명 대표에게 보고되었습니다.
위성락 의원은 워싱턴에서 빠른 입장 표명이 나오기 어려우면 서울의 미국 대사관에서라도 입장을 내달라고 미국 측에 여러 차례 요청을 했고, 이에 2024년 12월 3일 오후 11시 59분 미국 백악관에서 첫 반응이 나오는데 한국 정부와 연락 중이며 비상계엄 상황을 긴밀히 모니터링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곧이어 12월 4일 오전 1시 31분 커트 캠벨 미국 국무부 부장관이 한국의 비상계엄 상황을 중대한 우려 속에 주시하고 있다. 법치에 따라 문제가 해결되길 바란다. 라고 메시지를 냅니다. 자, 이렇게 놀라운 판단력과 실행력이 바로 이재명 그 자체가 아니겠습니까? 5.18을 떠올리며 자신의 유튜브로 온라인 가두 방송을 했고 5.18 이후 생긴 반미 감정을 우려하며 미국의 입장을 끌어낸 것 역시 이재명의 경험과 깨우침에서 누적된 그의 역량이다 이겁니다. 이런 이재명을 상대로 증거인멸에 올인하고 이기고 돌아왔다는 윤석열의 착각이 얼마나 웃긴 것이며 그의 승리의 발언의 근거 역시 분명 어설프고 형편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그의 말로는 비참하기 그지없을 것입니다. 윤석열 김건희 내란 수괴와 그 일당들의 무덤 위에 이재명의 깃발을 꽂고 대한민국은 다시 재건될 것입니다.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